네, 근래에 들어서는 제왕절개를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많은 산모님들이 자연분만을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
음. 음, 네.
근데 출산 직전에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원활하게 출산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어, <laughs> 도움이 될 만한 운동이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.
음. <laughs> 음, 음, 음.
네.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자연분만이 기본이고요. 자연분만을 못할 경우에 이제 수술을 선택하게 차선책이 되는 거죠, 수술은.
네.
그래서 일단 모두 이제 자연분만을 잘 하고 싶어 하시죠.
음,
워낙 그 아시다시피 사람이 직립을 선택하게 되면서 머리가 커지면서 산모들은 힘들어진 거예요. 분만하는 게 다른 포유류와는 달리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과정이거든요.
맞아요. 음, 네.
엄마의 골반은 한정돼 있는데 요즘 또 아가들이 점점 커져요. 네, 그래서 네네.
어, 잘 먹어서.
그래서 분만 자체가 굉장히 힘든 과정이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일단 공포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분만에서 들은 것도 많고 뭐 어떻다 어떻다 얘기도 많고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어떻게 하면 자연분만 잘할 수 있을까요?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. 아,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? 분만은 여러 개가 복합돼서 일어나는 과정이에요.
네.
가장 중요한 건 물론 엄마의 골반과 아가의 머리, 태아, 태아 머리와 엄마의 골반의 균형이 가장 중요하고요.
네.
그리고 아가가 머리를 위치를 잘 잡고 있어서 잘 내려오는 것도 중요하고, 효과적으로 진통이 상-, 생겨야 되고, 이제 그거를 잘 참아낼 수 있어야 되고, 마지막에 산모가 이제 힘을 줘서 밀어내는 이제 복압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마지막 과정도 중요하겠죠.
음, 음, 그렇죠. 어,
그래서 우리가 운동이라고 하면 그런 마지막에 할 수 있는 복압을 얼마나 본인이 잘 만들어낼 수 있느냐, 그런, 그리고 골반을 잘 이완할 수 있느냐, 요런 거에 초점이 맞춰질 것 같은데요.
네. 음, 네.
그러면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게 되면 골반을 이제 이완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은 어떤 게 있을까 하면, 저희는 이제 짐볼 많이 권해드려요. 네.
아, 짐볼이요. 이렇게 큰 볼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큰 볼, 예, 아실 거예요. 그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골반 이완되는 데도 좀 도움이 되고, 스쿼트 이런 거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어, 산모들은 그 관절이 그렇게 좋지 않으세요.
네. 네. 음, 네.
기본적으로 관절이, 어, 연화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너무 힘든 운동, 계단 올라가는 것도 너무 많이 하신다거나 아니면 그런 스쿼트 같은 거 많이 하신다거나 그런 분들 계시거든요.
아, <laughs> 진짜요?
그러면 무릎 관절 이상 오실 수 있으니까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 릴렉스 하면서 짐 볼 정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
네. 아, 네. <laughs> 아니, 사실 저는 아이가, 첫 아이가 늦게 나와서 이제 운동을 좀 많이 하시라고 병원에서 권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음. 네. 네네. 음.
그래서 저는 그때 어, 계단을 십오 층까지 올라갔어요.
음. <gasps> 대단하시.
그러니까 그 절대, 저는 사실 그 얘기를 많이 했어요. 안 나오면 그냥 계단 올라가. 그거 하면 안 되는 거군요.
아, 아. 근데 잘 나으셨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저 잘났어요.
그렇게 되면. 네.
네, 순산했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밀어내는 레버리지를 만들어내는 하체 운동이 사실은 도움이 되겠죠. 복압을 만들어내는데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근데 사실은 관절 다치실 수도 있으세요.
네.
네, 그래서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 그런 릴렉스 위주로 하시는 게 저는 더 안전하게 음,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계단보다는 짐볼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 <laughs> 훨씬 좋겠군요.
아, 네. 그리고 사실은 자연분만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요. 산모의 의지입니다. 본인이 나는 자연분만을 잘할 수 있어 자신감을 가지시고 그리고 이제 의료진 지시에 잘 따라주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으세요.
네.